삼차 방정식의 한 근이 이 플러스 루트 삼일 때 유리수 에이비, 다 유리수죠. 개수가 유리수가 되면은 다른 한 근은 이 마이너스 루트 삼이 반드시 발생합니다. 그리고 다른 한 근을 베타랍시다. 그러면은 세 근의 합 이 플러스 루트 삼 플러스 이 마이너스 루트 삼 더하기 베타는 마이너스 a가 되고, 그 다음에 이거 오 돼 있죠, 그죠? 그러면 이 플러스 루트 삼, 이 마이너스 루트 삼, 그 다음에 플러스 베타와 이 플러스 루트 삼 곱하고 플러스 베타하고 이 마이너스 루트 삼 곱한 거하고 하면은 오가 되면 되잖아요. 자, 문자 하나 베타만 모르잖아요. 여기서 베타를 구할 수 있네. 자, 사 빼기 삼이니까 여기는 사, 어, 일. 사 빼기 삼. 그죠? 그렇죠? 한 번 더 검사 일 되고, 그 다음에 이거 루트 삼 마이너스 삼 사라지고 사 베타 되죠. 사 베타는 오. 그죠? 사 베타는 사. 베타는 일이 되네. 베타가 일이 되면은 여기 이게 일이 되잖아요. 그죠? 그럼 이렇게 되고, 그러면 사, 오죠? 오는 마이너스 A, A는 마이너스 오가 됩니다. 그 다음 B를 구해야 되는데 이건 다 곱이죠. 곱. 곱이니까 세근이고 이 플러스 루트 삼, 이 마이너스 루트 삼. 그러니까 베타가 일이죠. 일. 다 곱했더니 B는 뭡니까? 마이너스 B를 해줘야 되죠. 마이너스 A 플러스 오 마이너스 B. B. 그러면은 사 빼기 삼, 일이죠. 어, 일은 마이너스 B. B는 마이너스 일이 됩니다. 그러면 두 개 곱해랬죠. A 곱하기 B. A는 마이너스 오고 B는 마이너스 일이죠. A 곱하기 곱하기 마이너스 일은 오가 됩니다.